안녕하세요. 잘들 계셨죠? 아, 오늘은 십 원짜리 두 롤을 가져왔습니다. 이게 어디 롤이냐면 농협롤입니다. 이거는 그 물건을 시켰는데 선물로 두 롤이 왔습니다. 이 롤이 비싸진 않죠. 십 원짜리가 오십 개 말려 있으니까 이게 오백 원입니다. 은행에서 바꾸면 오백 원. 근데 이 안에는 보물이 들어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팔십일 년도 십 원이 나오면 개당 삼, 사만 원 되고요. 육십육 년도 십 원짜리가 나오면, 어, 개당 뭐 한 사천 원, 육천 원 정도 합니다. 그리고 칠십칠 년도 나오면은 한 만 원 정도, 팔천 원, 만 원 정도 하고요. 그러니까 이 안에 오백 원이지만 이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그리고 구도안 같은 경우 보통 십 원보다도 더 비싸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 동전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아, 이, 이 롤은 굉장히 그 녹이 많이 슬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말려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오래되면 요렇게 그 이 자체에서 나오는 녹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파랑색 이런 녹이 많이 쓰는데 얼마나 오래 말려 있었으면 이렇게 녹이 슬지 상상이 갑니다. 그래서 꽤 오래된 롤 같아요. 말린지. 그래서 한번 뒤져 보겠습니다. 특히 심하게 더 녹이 슬어 가지고 기대가 되는 롤입니다. 뭐 알다시피 그 세 개 위주로 한번 찾고요. 팔십일 년도, 칠십칠 년도, 육십육 년도 요 세 개 위주로 찾으면 되겠습니다. 예, 동전 뒤집기 할 때는 항상 마음이 설레요. 왜냐하면 무엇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. 아, 굉장히 녹이 많이 슬었죠. 연도가 확 체크가 안 될 정도로. 야, 팔십육 년도 같아요. 자, 하나씩 뒤집어 보겠습니다. 와, 막 완전히 시커멓게 녹이 슬었네. 와, 아, 봐봐요. 오, 그 와중에 그래도 약간 상태가 괜찮은 게 하나 나오네. 어? 아, 뒤에 하나 이거 나왔습니다. 구도안이죠. 이게 신도안하고 구도안 차이가 있죠. 예, 뒷면을 보면은, 자, 많이 보신 분들은 대본 딱 보시면 압니다. 차이가 많이 나죠. 예. 이 구도안 중에 연도가 팔십일 년도, 칠십칠 년도, 육십육 년도 요 세 개가 가장 비싸요. 요 세 개 위주로 찾으면 되겠습니다. 아, 뒤져보겠습니다. 과연? 아, 팔십 년도. 팔십 년도는 발행량이 많기 때문에요. 그래 비싸지 않습니다. 평균적으로 그 보통 한 오십 원, 육십 원 정도에 거래되는데, 아, 예. 그래도 이건 상태가 꽤 좋습니다. 아, 어, 정말 상태가 매우 좋네요. 얼룩이 묻어서 그렇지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일단 하나 챙겨 찾았습니다. 계속 찾겠습니다. 이 롤 자체가 어마어마하네요. 와, 녹이 얼마나 썼는지. 와, 신 구도안 위주로 일단 찾, 찾아보고요. 구도안 중에서 어, 이것도 구도안이죠. 칠십일 년도. 이 칠십일 년도도 구도안이지만 발행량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비싸지는 않고요. 보통 한 삼십 원, 팔십 원, 오십 원 막 이 정도, 그 정도에 거래돼요. 칠십일 년도 같은 경우 발행량이 이억 이천만 주 발행, 꽤 많은 편이죠. 자, 계속. 오, 구도안이 많이 나오네. 오, 육십육 년도인가? 아, 깜짝 놀랐네. 칠십일 년도네. 눈이 안 좋아가지고 순간 육십육 년도로 이렇게 보였지. 이야, 세 개. 음, 옛날 시커멓게 녹슨 거 보니까 옛날 그 꽤 오래된 롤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의외로 구도안이 좀 나오네요. 아, 찾아보겠습니다. 계속. 와, 이거는 뭐 완전히 목을 먹인 것 같으네. 목을 시커멓게. 와, 이런 동전도 있네요. 이야, 이런 동전들은 사실상 한국은행 가면 다 폐기라기보다도 다시 녹여가지고 다시 그 동전을 찍던지 뭐 그렇게 다른 재료로 쓰겠죠. 한국은행 가면은 안 나옵니다. 이런 거는 이제. 아, 이것도 이천삼 년도 반짝반짝 광이 아직 있네요. 아, 한롤에서는 세 개가 나왔습니다. 다음 롤을 한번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롤은 십 원짜리 롤이 이게 요새는 자그만 동전 나오잖아요. 근데 요 큰 동전의 롤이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어, 요새는 뭐 알다시피 십 원짜리가 요런 십 원짜리 조그만 거잖아요. 요거, 요거. 예. 요 십 원짜리는 미사용 아니면 거의 가치가 없습니다. 미사용도 롤 상태로 있어야지 좀 가치가 있지. 이렇게 미사용이라 해도 요거는 그 신도안 같은 경우, 요거 같은 경우 거의 가치가 없어요. 예. 자, 그러면 두 번째 롤을 한번 뒤져 보겠습니다. 찾아보겠습니다. 요 롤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, 은행 가면은 그 큰 동전 십 원짜리 있냐 물어보면은 거의 대부분 없다 합니다. 근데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무조건 받아오세요. 아까 그 이 롤 같은 경우도 보통 오백 원이지만 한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에 지금 거래됩니다. 이 순수한 롤 자체가. 예.
그러니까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죠. 자, 자, 하나 또 나왔죠. 자, 뒤져보겠습니다. 상태도 괜찮아요. 아, 팔십일 년도 하나 나오면은 한 삼만 원 버립니다. 최소한. 팔십이 년도. 아, 팔십이 년도도 그렇게 그냥 특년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구도안으로서 가치를 갖습니다. 팔십이 년도 같은 경우 발행량이, 네, 아, 팔십이 년도가 이천만 주 발행됐네요. 어, 이천만 주. 예, 그래도 이거, 예, 구도안 그냥 쓰지 마시고 모아두세요. 어, 또 나왔죠. 그래도, 아, 자, 아, 칠십일 년도. 확실히 칠십일 년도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발행량이 많다 보니까 이억 이천만 주 발행됐으니까 같은 나오더라도 확률이 많은 거예요. 어, 또 나왔죠. 어이구, 많이 나오네. 어, 칠십일 년도 봐. 발행량이 많으니까 이렇게 자주 발견된 거예요. 같은 그 구도안이 나와도. 그래서 칠십칠 년도는 그 비싼 이유가 백만 주, 그 다음에 팔십일 년도는 십만 주. 나올 확률이 그만큼 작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는 이게 특년도가 되고 나온다 하면은 그 비싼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아이고야, 막 시커멓게 능쓰라고 얼마나 녹이 썼는지. 어? 야, 이것도 아까 막고 있던 그런 동전이죠. 이것도 색깔이, 이거는 녹슨 게 아니라 어디 페인트 공장에서 뭐 들어왔다 나왔는지 색깔이 뭐 이게 파란색이 나와. 어쨌거나 뭐, 아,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어, 십 원짜리는 동전 뒤집기 하고 그 구하기가 그 일단 액면가가 작기 때문에 이런 십 원짜리 있으면 무조건 은행 가서 받아오세요. 그러면 절대 손해 안 봅니다. 받는 순간 두 배 정도 이상은 그 돈 벌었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또 많지도 않아요. 은행 가서 있다고 하면 몇 개 있냐고 그러면은 뭐 한, 한, 한 오천 원어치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거나 큰 동전, 이 십 원짜리 롤이 있으면 무조건 받아오세요. 손해는 아닙니다. 자, 오늘 몇 개 나왔냐면 여섯 개 나왔는데 평균적으로 한 롤에 세 개 정도 나온, 나온 거네요. 그래도, 어, 이거 십 원보다는 비싸요. 보통 한 오십 원에서 한 팔십 원 정도에 거래되거든요. 요거 하나에. 예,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뭐 팔십일 년도 이게 가장 비싸요.
아주 귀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찾으면은 한 삼만 원 내외, 칠십칠 년도 한 칠, 팔천 원 정도, 그리고 육십육 년도 뭐 한, 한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, 요 세 개가 비싸고요. 나머지는 뭐 좀 고만고만 가격이 좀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뭐 칠십사 년도 뭐 이런 거는 좀 한 삼백 원 이상 받고 그래요. 음. 어쨌거나 요런 그 동전을 보시면 그 그냥 사용하지 마시고요. 요거는 많이 모아두셔 갖고 한 번에 그 한번 팔아보세요. 수집가들한테 팔아도 되고, 그 당근이나 그 중고나라에도 그 구도안을 막 한 천 개 정도 모았어요. 그러면 그 특년도가 아니더라도 뭐 한, 한 평균적으로 한, 한 오십 원 정도, 사십 원 정도 책정해 가지고 팔면 돼요. 근데 뭐 하나 두 개 갖다가는 팔 수가 없죠. 왜냐하면 택배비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동전을 많이 모아두시고 한꺼번에 한 천 개 정도 모아놓으면 팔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카페나 밴드 같은 경우 활동하셔도 되고요. 거기는 이제 이 동전을 파고 살고 하려면은 이제 인증을 받아야, 받아야 돼요. 회원 인증. 왜냐하면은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아무나 믿고 사고 팔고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확실한 자기 신분에 대한 인증을 받아야 돼요. 그래서 한 그 기간이 한 육 개월, 뭐 많게는 한 삼 개월에도 받기도 하는데, 그렇게 확실하게 인증을 받았을 때 이제 그 이런 구두한 시세대로 좀 팔 수 있습니다. 뭐 거기 카페가 가입하고 하면 더 비싸게 파는 건 아니고요. 오히려 더 전문적으로 팔기 때문에 가격은 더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저렴하게 또 살 수도 있고요. 또 팔 수도 있다는 거, 그런 장점이 있죠. 네, 여러분도 한 취미로서 이런 동전 뒤집기 해보시고요. 수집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항상 몸, 몸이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